아직.
공부라는 단어만 들어도 어깨에 힘이 쭉 빠지는 우리 아이.
이거는 여기다.
엄마, 나 간식.
간식?
엄마, 나 화장실. 엄마, 나 딱 5분만 쉬면 안 돼요?
혹시 애가 학교에서도 이러는 건 아니겠지? 학년이 올라갈수록 더 힘들어하면 어떡하지? 고민이 하나 둘 쌓여만 가는데요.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사실 공부가 재미있는 사람 어디 있나요? 대신 아이가 공부에 흥미를 갖고 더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는 건 어때요? 아이스크림 에듀가 만든 아이스크림 AI 홈런을 열어보세요. 아이의 공부 친구 아이뚜루가 친근한 목소리로 아이를 맞이합니다.
안녕, 나는 아이뚜루야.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볼까?
안녕, 아이뚜루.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편안한 질문들로 아이뚜루가 먼저 아이에게 다가갑니다. 마이크에 대고 세상에 궁금한 모든 것들을 마음껏 물어볼 수도 있어요.
스트레스 푸는 방법 알려줘.
아이뚜루는 스트레스 받을 때 춤을 춰요. 다나나나나나나 다이너마이트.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생각나지 않을 땐 아이뚜루가 보여주는 문장들을 시험 삼아 말해볼 수 있습니다. 쉬운 비트부터 해볼게요. 따라해보실래요? 그리고 다양한 콘텐츠도 시청할 수 있어요. 고추는 어떻게 자라는지, 개미의 턱은 어떻게 생겼는지 흥미로운 영상을 시청할 수도 있죠.
내 몸은 크게, 머리, 가슴, 배로.
어? 새로운 홈런픽이 올라왔잖아. 빨리 봐야지.
홈런이 선택한 다채로운 영상과 재미난 도서를 하나의 주제로 묶은 홈런픽을 통해 다양한 시각으로 아이들의 감성과 창의력을 풍부하게 해주는 맞춤 콘텐츠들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오케스트라 연주회가 코앞인데.
공부에 좀 더 가까워지고 슬슬 재미를 느끼는 것 같죠? 아이는 공부가 재미있어 좋고 엄마는 공부 재미를 알려줘서 만족하죠. 그럼 이제 오늘의 학습으로 넘어가도 아이가 부담을 느끼지 않겠죠? 이어서 바로 오늘의 학습을 클릭해볼까요? 오늘의 학교 공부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의 특별학습은 무엇이 있는지 한눈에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 AI 홈런에는 특별한 선물 콘이 있어요. 전원을 켰을 때 나오는 출석 체크부터 오늘의 학교 공부와 특별학습을 마치면 지급되는 콘. 아이들은 마치 게임을 하듯이 공부를 즐기게 되고 성취감도 갖게 됩니다.
엄마, 나 콘 엄청 많이 모았어요.
아이스크림 AI 홈런의 AI 기술은 세계적인 수준을 자랑해요. 덕분에 어디와도 비교할 수 없는 아주 정교한 AI 생활기록부를 부모님과 아이들에게 보여주는데요. 아이가 평소 어떤 습관을 갖고 공부하는지 행동 패턴을 분석해서 알려주고요. 아이에게 딱 맞는 학습 처방까지 제안합니다. 이렇게 AI 생활기록부에서 AI가 분석한 아이의 학습 수행률, 스스로 한 학습, 계획된 학습, 검색, 질문, 평균 학습 시간 등의 학습 데이터를 기반으로 아이를 파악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아이스크림 에듀에서 집중 교육받은 홈런 교사들이 매주 한 번씩 상담을 통해 아이의 학습 습관을 만들어간다면 아이가 아이스크림 AI 홈런과 함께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은 훨씬 신나고 기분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창의융합 콘텐츠 서비스인 미래를 보는 창에서 아이들을 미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역량을 키워주세요. AI 교과서를 통해 인공지능에 대한 개념을 배우고 블록 코딩과 로봇 학습으로 두뇌를 자극하여 창의적인 사고력을 키울 수 있어요.
하고요. 1초 기다리는 게 너무 기니까 이번에는 0.1초만 기다려.
변화하는 미래를 준비하는 미래 직업 탐색이나 소통, 협동심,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주는 전문가 선생님들의 주제별 소프트 스킬까지 미래의 인재로서 필요한 역량을 쉽고 재미있게 키울 수 있는 콘텐츠가 듬뿍 담겨 있습니다. 또 홈런북 카페에는 우리 아이들에게 추천하는 좋은 책들이 가득해요. 읽는 것은 기본이고요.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서평을 남길 수도 있어요. 독서를 통해 문해력이 향상되고 스스로 생각하여 판단할 수 있는 비판적 사고력을 길러줘요. 또 나도 작가다를 통해 소설, 시, 수필 등 다양한 장르의 글을 쓰고 친구들에게 보여주며 자신의 생각을 형성하고 이를 표현하게 됩니다. 하루하루 새로운 공부, 멈출 수 없는 재미, 아이스크림 AI 홈런. 이제 공부라는 단어만 들으면 어깨가 으쓱. 아이가 공부에 흥미를 찾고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최고의 학습 친구를 만나보세요. 초개인화 러닝의 시작, 아이스크림 AI 홈런.